안녕하세요. 예쁜 언니 윤쌤입니다. 정말 호흡만으로도 허리 라인이 슬림해지는 효과가 있을까요? 그리고 운동할 때 언제 마시고 언제 내뱉어야 되는지 너무 헷갈려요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코어라는 단어 한 번쯤 들어보셨죠? 척추와 골반을 중심으로 위에 횡격막, 아래에 골반기저근, 척추에 따닥따닥 붙어있는 다혈근, 이렇게 복대처럼 허리를 감싸고 있는 복횡근, 이 속근육을 코어라고 부르는데요. 건물에서도 철근이 아주 중요한 것처럼 우리 몸의 심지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속근육이에요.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걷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도 허리가 다치지 않도록 복대처럼 허리를 보호해주고요. 특히 강도 높은 운동, 더 무거운 중량을 드는 운동을 할 때나 그리고 이렇게 중심을 잡는 동작을 할 때도 코어로 복부를 잘 잡아줘야 다치지 않고 더 안정감 있게 더 어려운 동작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줘요. 그리고 아래에서 방광과 요도를 받치고 있는 골반 기저근을 강화시켜서 요실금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몸속 구석구석 산소를 공급하고 내쉬면서 독소를 배출시키는 효과까지 있으니까 너무 이점이 많은 호흡, 저와 함께 자세히 배워볼게요. 시작부터 끝까지 정확한 자세가 정말 중요해요. 처음 하실 때는 거울을 보면서 내 몸을 잘 사용하고 있는지 잘 체크하면서 진행해 볼게요. 턱은 살짝 당겨주시고 인형 뽑기가 정수리를 이렇게 뽑는다는 느낌으로 위로 길어져요. 귀와 어깨 멀어지면서 쇄골 양옆으로 길게, 아랫배는 시작부터 끝까지 쏙 집어넣은 상태에서 살짝 단단해진 상태에서 시작할게요. 갈비뼈에 손을 이렇게 얹어주시고 내 갈비뼈가 마치 풍선이라고 상상하시면서 옆으로 뒤로 갈비뼈를 부풀려 볼 거예요. 내쉴 때는 갈비뼈를 코르셋을 입었다고 생각하면서 갈비뼈를 이렇게 배꼽 방향으로 조아주시면서 입으로 공기를 빼내주시고 배꼽을 등 쪽으로 납작하게 한번 당겨볼게요. 다시 한번 코로 들이마시면서 갈비뼈 옆으로 뒤로 부풀리고 내쉬는 숨에는 입으로 자연스럽게 내쉬어주시면서 갈비뼈 배꼽 방향으로 조이고 배꼽 등 쪽으로 더 납작하게 조일게요. 지금 복부를 이렇게 만져봤을 때 단단한 느낌이 드시면 아주 잘하고 계신 거예요. 한 번 더 해볼 건데요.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마실 때 너무 많이 마셔서 목의 근육이 사용된다거나 내쉴 때 이렇게 모델 어깨가 되기도 해요. 거울을 보면서 바른 자세를 계속 체크해 가면서 약 80% 정도만 마시고 내쉬는 연습 계속 해볼게요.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어깨가 특별히 변화가 없는 범위 계속 체크해 주시고 배꼽 등 쪽으로 쏙 단단한지 체크. 이번에는 아래에 있는 골반 기저근이라는 근육 같이 사용해 볼 건데요. 자, 다시 한번 갈비뼈 위에 손, 숨 들이마시면서 옆으로 뒤로 부풀려 주시고 내쉴 때 갈비뼈 배꼽 방향으로 조으고 배꼽 등 쪽으로 납작하게 조으면서 마치 소변을 참는다는 느낌으로 아래에 있는 근육을 위로 쫙 끌어올리는 느낌 가져볼게요. 생각보다 많이 집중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쉬면서 갈비뼈 조으고 배꼽 등 쪽으로 조으면서 아래에 있는 근육 위로 쫙 끌어올려요. 마치 종이컵, 몸속에 종이컵이 있는데 이렇게 구기고 이렇게 구긴다고 상상하시면서 최대한 집중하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저와 함께 10번 한번 집중해서 반복해 볼게요. 갈비뼈 위에 손, 코로 들이마시면서 옆으로 뒤로 부풀리고 입으로 내뱉고 배꼽 속, 아래 있는 근육 속. 다시 한번 투 마시고 내쉬고 다시 셋, 내쉬고 다시 넷, 내쉬고 입은 편안한 방법으로 다섯, 내쉬고 이렇게 공기를 빼내주셔도 돼요. 다시 한번 여섯, 배꼽 더 쏙 아래에 있는 근육 쫙 끌어올려요. 일곱, 집중하면서 여덟, 조금 더 호흡에 내 몸에 집중해 볼게요. 아홉, 열. 너무 잘 따라오셨어요. 홈트레이닝을 할 때는 옆에 보조해주는 분이 안 계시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육을 수축하는 타이밍에 이 복부의 힘을 같이 코어의 힘을 보태주면 허리도 다치지 않고 더 안정감 있게 운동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들이마실 때는 몸의 정렬을 한 번 더 잘 잡아주고 내쉴 때는 그대로 후 이렇게 당기면서 상체 하체를 같이 연결할 때도 코어 힘을 같이 잘 잡아주면 도움이 되고요. 우리 딱 5개만 같이 해볼게요. 하나, 내쉬고 마시고, 다시 셋, 마시고, 다섯. 이렇게 적용시켜 보는 거죠. 물론 호흡법이나 운동 종목, 그리고 원하는 효과나 숙련도에 따라서 이 호흡 패턴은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지만 초보분들이나 홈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들, 언제 들이마시고 언제 내뱉어야 되는지 너무 헷갈리신 분들은 이 방법이 가장 안정감 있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빠른 패턴의 운동을 할 때는 이 섬세한 호흡을 다 적용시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저는 이럴 때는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집중해서 한 번에 빠르게 내쉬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마실 때는 살짝 마셔주고 내쉴 때가 중요해요. 내쉴 때 독침을 하고 이렇게 강하게 쏜다는 느낌으로, 아까의 호흡은 갈비뼈 움직임이 있었고 내쉴 때는 자연스럽게 이 정도의 공기를 미친다고 생각하면 이번에는 마실 때 갈비뼈의 움직임은 거의 없고 살짝 갈비뼈를 조아준 상태에서 복부의 긴장 유지하면서 마시고 내쉴 때 한 번에 하고 배꼽을 등 쪽으로 더 납작하게 집어넣는 거예요. 다시 한번 걸레를 한 번에 꽉 짜듯이 한 번 더 총을 이렇게 쏴주는 거죠. 저랑 한번 10번만 반복해 볼게요. 자, 복부 이미 힘이 들어왔는데 한 번 더 근육을 수축하는 거예요. 준비. 지금 이미 힘을 사용하고 있어요. 단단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갈비뼈 열리지 않도록 계속 집중하면서 진행해 주시고요. 우리 이번엔 동작으로도 한번 연결해 볼게요. 갑자기 운동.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리지 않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윤쌤 홈트를 할 때도 이런 빠른 동작 있잖아요. 이런 패턴으로 적용을 해서 진행을 해보면 훨씬 좋겠죠. 익숙하지 않은 호흡 방법이기 때문에 처음 하실 때는 굉장히 어색할 수도 있고 갈비뼈 움직임이 잘 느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도 꾸준히 영상을 보면서 이 방법을 계속 숙지하면서 따라 하다 보면 분명히 점점 더 좋아질 거예요. 이 호흡만 잘해도 숨쉬기 운동도 할 수 있고 라인 정리도 할 수 있고 허리 건강까지 지킬 수 있으니까 우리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함께 화이팅해서 해봐요. 어려운 부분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응원하러 달려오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예쁜 오늘 보내세요. 안녕.